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셀트리온 주임들 반갑습니다. 십이월 이일 화요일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 준비 방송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우리 셀트리온이 가지고 있는 램시마 에스씨예요. 어, 유럽의 칠레에서, 아, 칠레는 남미죠, 여러분들. 어, 초도 물량 공급을 완료를 했습니다. 자, 의료진 환우의 요청으로 신규 지역까지 확보가 되면서 물량을 지금 발송을 했어요. 자, 그런데, 어, 주가는 크게 의미를 발휘하지 못하고 있죠. 지금 이 횡보는 여러분들이 이탈하실 부분은 아닙니다. 어, 안정권으로 물량대가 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이 모멘텀적인 부분만 체크를 꼭 맞춰 나가시면 되겠죠. 자, 우리 셀트리온 주님들께서도, 어, 분명히 자료에 대한 소멸은 없는데 더 크게 올라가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실망감도 분명히 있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정말 뭐 끌고 가는 건 당연하겠지만 어떠한 재료와 이슈, 호재가 발표될 때마다 내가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현명하게 좀 잡아나가셔야 되는지 그 부분이 핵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셀트리온 주임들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유익하고 중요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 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코스피가 오천 시대에 사 년 만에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자, 코로나 이전의 기회가 찾아왔고 오 개월 만에 여러분들 이천육백 선에서 엄청나게 상승의 원동력을 시장의 동학개미 운동까지 벌어지면서 기회가 찾아왔다라는 거겠죠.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주주님들과 같이 상승하는 마음으로 증권가, 애널리스트, 트레이더들, 자산운용사 모두 시장이 살아났을 때, 기회가 왔을 때 일목요연하게 한마디로 표현을 많이 하죠. 바로 분산 투자의 기회가 왔다라는 건 여러분들께서도 기회를 충분히 마련하실 수 있는 주식 시장이 되고 있다라는 거겠죠. 십이월 이일 화요일 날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일괄 발송을 해드렸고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여덟 시 삼십 분에 주식 아카데미에서 종목명 에이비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이십오 퍼센트 익절하시고 추가 삼 차까지의 재료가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암 치료제에 대한 구간 이 K바이오 임상 삼 상을 통과하면서 이 기술 이전에 대한 상승 모멘텀 엄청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엄선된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코스피 종합지수가 플러스 일 점 팔삼 퍼센트, 사천선을 향해서 계속해서 또 한 번의 힘을 발휘해주고 있고 업황, 시황이 모두 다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에이비온 이미 빌드업이 충분히 시작이 됐죠. 제가 지금 구간이 이 차까지 안내를 드렸던 부분이고 우리 에이비온에 관련된 종목 정확하게 좀 안내를 드렸죠. 십이월 이일 화요일입니다. 자, 오늘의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던 모멘텀에서 상한가 이십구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지만 제가 안전하게 여러분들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꼭 만들어 가십시오라고 설명을 드렸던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오늘 같이 수익 잘 만들어 나가셨죠? 모두 다 축하드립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조금 주춤할 때 아니면 어떤 섹터의 종목이 상승의 모멘텀을 가질지 궁금하신 모든 분들 같이 엄선된 종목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 이렇게 매일매일 안내를 여러분들에게 같이 수익을 만들고자 드리고 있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체크 맞춰 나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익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스피의 오천시대 일목요연하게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준비해보고 받아보시다가 수익 구간과 연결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꾸준하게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도록 많으신 분들이 참여를 같이 하고 계시죠. 여러분들 종목 선정하는 것도 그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시장이 살아났을 때 같이 분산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남겨놔드렸으니까 영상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 매일매일 받아가지고 성공 투자하실 수 있도록 성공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장전 삼십 분 전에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항상 있죠. 다만 잡지 못하셨을 뿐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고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종목명 그리고 제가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모두 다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천천히 살펴보시다가 어, 이 섹터는 내가 좀 좋아했던 섹터인데 이거는 나하고 잘 맞지 않는 분이군, 여러 가지 내용적인 부분을 판단하신 후에 천천히 매수와 매도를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하시고 결정하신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하지만 시장에 기회가 찾아왔을 때 잡아나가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방법이 될 수가 있겠죠. 성공투자 수익 실현 기원 드리면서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성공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익 같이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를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같이 시장이 살아났을 때 수익 구간 창출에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중요 정보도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테마별의 이슈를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주도주였던 조선, 방산, 원전이 조금 보이질 않죠. 어, 로봇 관련된 주가 좀 연일 상승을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고, 바이오 종목에는 제가 오늘 안내드렸던 종목에서 어, 거의 뭐 상한가 금액까지 우리 셀트리온 주임들도 수익을 잘 만들어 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매일매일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조금 주춤할 때는 분산 투자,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놨기 때문에 수요일의 종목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외인들이 물량을 빼고 있죠. 자, 거기에 물량을 뺐을 때 개인 투자자분들이 담고 연기금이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수급의 움직임이 어떠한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움직이는지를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 어, 지금 전반적으로 우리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제가 십칠 년차 주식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지금은 이 내용만 체크하시면 돼요. 자산운용사 일 등 주식 트레이더, 어떠한 관심 있는 우리 셀트리온 주임들께서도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을 잡아나갈지에 대한 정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세계 삼 대 자산운용사죠. 여러분들 골드만삭스예요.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건과 같이 하루에도 수십조 원씩 투자를 합니다. 목표 가격을 설정한다라는 건 여러분들 단순히 주포 세력들이 호재가 나올 때 주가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고 미리 준비를 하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뒤늦게 쫓아가다가 하번 압력으로 차익 실현을 떨구면서 어, 시체말로 뭐 설거지 당한다는 얘기도 많이 씁니다. 저 그러한 은어 같은 부분은 별로 좋아하지는 않지만 제가 여기서 설명드리고 싶은 이유는 뭐냐면 지금 목표 가격을 설정하는 건 자금력뿐만이 아니고 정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정말 뭐 정보 우리가 인정해야 될 부분은 인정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십이월에 대한 셀트리온의 일정 공개, 목표 가격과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요. 날짜 공개와 제가 안전하게 수익 만들어 갈 수 있는 익절 금액까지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상단에 김선재 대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남겨놔드렸으니까 우리 셀트리온 주임들 이렇게 종목명 셀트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왜 골드만삭스라고 하는지, 어떠한 정보가 목표 가격을 설정하는지, 그래야 여러분들 시체말로 뭐 익절을 할지 아니면 물타기를 할지 추가 매수를 할지 손절을 할지 결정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내용적인 부분은 여러분들 선택이 아닌 필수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장전 시황과 브리핑 타점, 실시간 브리핑이 그만큼 중요하죠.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신 분들은 우리 셀트리온 주임들 입장이라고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두 다 빠르게 무료 텔레그램 링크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의 내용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충분히 현명한 투자의 발판, 가이드를 만들어 갈 수가 있겠죠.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 셀트리온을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다라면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정부 예산안들이 확정되고 있어요. 지금 산타랠리의 시작, 금리 인하 십이월 십일이죠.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증권가가 왜 바쁜지를 알 수 있으실 거예요. 한국형 AI 챗 지피티 사업에 정부에서 일조 이백사십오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AI 일조 이백사십오억을 투자하면서 챗 지피티 사업의 구십오 퍼센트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엠앤에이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프리미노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열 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이십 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이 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삼십 조 시대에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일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지피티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줬습니다. 이미 아홉 배가 폭등한 코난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팔천사백이십오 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칠만 팔천팔백오십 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에스엘에스텍 역시 마찬가지로 천팔백칠십오 원 대바닥 자리에서 육만 삼천구백 원까지 천육백 퍼센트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지피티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엠앤에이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오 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 세계 탑 파이브 안에 들은 이 챗지피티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지피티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AI 관련된 챗지피티 사업을 삼성전자가 일조 이백칠십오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지피티에 관련된 삼성전자 엠앤에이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삼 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